광주 청년님께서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스물세 살 된 대학교 사 학년 학생입니다. 다름이 아니라 저는 성격이 정말 소심하고 내성적입니다. 그래서인지 학창시절부터 친구가 정말 없었습니다. 진짜 많아도 한 명 정도예요. 이런 성격 때문에 초, 중, 고등학교 내내 학교를 혼자 다니고 밥도 같이 먹을 사람이 없어 혼자 먹었으며 심지어 초중학교 때는 왕따랑 학교폭력도 당했었습니다. 대학생인 지금까지도 마땅한 친구는 없고 학식도 혼자 먹습니다. 학교 생활은 그렇다 쳐도 이제 곧 졸업하면 사회생활도 해야 하는데 이런 성격 때문에 사회생활에 큰 지장이 될까봐 큰 걱정입니다. 많은 조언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라고 사연이 왔습니다. 저도 무표정으로 있을 때는 다가가기 어려운 인상이라 처음에는 주변에서 다가오지 않았는데 정말 웃는 얼굴에 침을 못 뱉는다는 말이 맞는 말인지 저 자신이 먼저 벽을 허물고 다가가니 친구가 생기더라고요. 사연자님도 소심한 성격 때문에 조금 침울해져 있을 텐데 조금 더 밝게 지낸다면 자연스럽게 다가올 거예요. 그리고 소심하다고 사회생활을 못한다는 보장은 없어요. 일을 잘한다면 성격이라는 요소는 큰 마이너스 요소가 아니니깐요. 구독자분들께서는 어떠신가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익명으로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올해 중삼 되는 여학생입니다. 제가 십일월에 고등학교 면접을 볼 예정인데 중요한 건 다른 사람들 앞에서 얘기를 잘하지 못합니다. 만약 면접을 볼 때 땅을 보면 집중을 하지 않는 것 같고 천장을 보면 딴 생각하는 것 같아 보일 것 같아서 시선을 어디에 둬야 할지 난감해요. 그리고 중요한 건 면접 같은 상황이 오면 손을 가만히 못 놔두고 꼼지락거리면서 입꼬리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습관이 있습니다. 낯 안 가리고 자신 있게 면접 보는 법을 알려주세요. 라고 사연이 왔습니다. 좋은 고등학교를 위한 면접 중요하죠. 일단 자기가 준비한 것에 정말 자신감이 있어야 한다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시선을 어디에 둬야 할지 모르겠다면 면접관님의 표정을 보는 것은 정말 떨릴 수 있기 때문에 피하는 편이 좋고 눈이 아닌 아래쪽을 보는 것을 추천해요. 손을 꼼지락거리는 것도 연습한다면 점차 나아질 거예요. 구독자분들은 어떤 생각인지 댓글로 적어주세요. 모든 조언은 조언일 뿐 너무 마음에 담지 마시고 선택에 조금이라도 힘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